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히브리서 12장 3절에서 5절의 말씀으로 주께서 주시는 징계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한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믿는 사람들에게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고난을 당함으로 낙심할 수 있음을 경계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그것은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정죄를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지만 자기 백성들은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자기 백성들의 구원을 위하여 참으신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죄와 싸워야 합니다. 그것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죽기까지 싸우지 않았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이 나태해졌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오래 지속되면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상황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상황은 하나님을 찾을 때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들을 내 아들아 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르십니다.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아들을 징계함으로 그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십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께 꾸지람을 받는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까지 내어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온 천하를 주어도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사실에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 우리를 위해 참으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징계도 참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하신 뜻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를 주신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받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이라도 낙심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주의 징계하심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피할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를 경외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를 받아들임으로 예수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주의 징계하심을 잘 받아들임으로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